네, 이어서 코로나 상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재확산 속에 정부가 특히 2주 앞으로 다가온 대입 수능 시험을 위해서 모두가 방역에 힘을 모아줄 것을 호소했습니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국민들께서 노력해 주셔야 수도권을 넘어 전국적인 대유행으로의 확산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2주 뒤에는 수능이 예정되어 있으므로 우리들의 노력이 더욱 중요합니다. 지난 1년간 열심히 학업에 열중한 우리 학생들이 안전한 환경에서 안심하고 수능을 볼 수 있도록 어른들이 노력해 주어야 할 시기입니다. 마스크 한 장이 지금의 확산세를 통제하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잊지 마시고 언제 어디서나 착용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자, 이 얘기는 김성완 시사평론가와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정부에서 저런 얘기를 했다라는 건 지금 확진자가 계속해서 늘고 있기 때문이죠. 오늘도 지금 많이 늘었어요.
네, 맞습니다. 300명을 돌파해서 313명이 지금 나왔는데요. 어제보다도 83명이 증가한 수치입니다.
네.
이렇게 300명대가 나온 것은 8월 말 이후에 지금 81일 만에 나온 기록입니다. 그러니까 상황이 상당히 불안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특히 해외 유입 확진자가 크게 증가했다. 이 부분을 좀 주목해 봐야 되는데요.
네.
어제까지만 해도 해외 유입이 28명이었는데 오늘은 68명으로 2배 이상이 지금 증가한 상황이고요.
네.
이거는 최근에 이제 미국을 비롯한 유럽 지역이나 이런 곳에서도 확진자가 계속 폭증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해외에서 감염이 된 상태로 국내로 들어오는 그런 확진자들이 늘고 있다. 이런 걸 좀 감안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해외도 그렇지만 수도권도 계속 많아요, 지금 확진자 수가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이제 해외만 늘어가지고 이렇게 300명이 넘어서는 숫자가 나오기는 어렵고요. 지역 발생도 그만큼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수도권 확진자가 지난주 초에 80명대를 기록했는데 오늘은 181명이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 100명 이상 지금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게 이제 가족 모임이나 뭐 친지 모임, 친목 모임, 직장, 사우나 그리고 뭐 이런 이제 음식점 이런 곳에서 곳곳에서 일상 속에서 집단 감염이 증가하면서 이런 식으로 지금 숫자가 계속 증가하고 있는 겁니다.
자, 수도권도 그렇고 이제 그 거리두기 1.5단계에서 제외됐던 강원도 중에 철원 같은 경우에 이제 다시 추가됐다고 하는데 거리두기 1.5단계가 지금 수도권만 되는 게 아니죠. 전국에 몇 군데가 있죠?
네, 맞습니다. 지자체별로 지금 판단을 좀 달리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강원도 지역 말씀하셨지만 강원도는 영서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애초 원주 지역에서부터 집단 감염이 발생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원주하고 지금 철원 이제 군부대가 있는 지역에서 확진자가 발생해서 두 지역이 1.5단계로 지금 조정이 되는 상황이고요.
네.
아산 천안은 이미 뭐 조정이 돼 있었다고 보고요. 그다음에 광주광역시와 그리고 전남 순천, 광양, 여수 이렇게 세 곳도 지자체가 판단해서 1.5단계로 지금 올린 상황입니다.
전문가들이 저희 프로에 나와서 항상 조언해 주는 게 확진자 숫자가 급증하면은 병상이 확보돼 있는지가 제일 중요하다. 어느 정도 감당할 수 있는지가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현 상황 어떻습니까?
네, 아직까지는 그 정도 불안한 상황은 아니다 이렇게 판단할 수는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최근까지 확진자가 늘어나는 추이가 40대 이하가 한 절반 가까이를 차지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전 상황, 그러니까 광복절 이후에 확진자가 늘어날 때 60대 이상이 대부분을 차지했던 상황하고는 좀 다르다 이렇게 볼 수 있지만 지금 이제 300명씩 만약에 앞으로 400명씩 나온다고 한다면 60대 이상 환자가 아무래도 증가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60대 이상 환자가 하루에 한 55명 정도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의료 체계에 앞으로 가면 갈수록 더 부담이 된다 이렇게 보이고요. 근데 지난번에 여러 차례 우리가 지금 한 2차, 3차 파동을 지금 겪고 있는 상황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그 두 차례 확산을 겪으면서 의료시설들을 많이 늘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중환자 병상이 한 120개 정도 되고 그리고 감염병 전담병원 병상도 한 2,400여 개가 확보가 돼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래도 전체 의료 체계가 흔들릴 정도는 아니지만 앞으로 만약에 확진자가 대폭 늘어난다고 하면 부담이 자연스럽게 될 수밖에 없겠죠.
네. 자, 수도권 내일부터 거리두기 1.5단계입니다. 특히 방역에 중점 둬서 챙겨봐야 될 부분은 어떤 데 있습니까?
일단 방역 당국은 최대한 신속하게 확산세를 차단한다. 그래서 전체적인 부담을 줄인다. 반전을 만들어내겠다. 이런 이제 목표를 가지고 있는데요.
네.
왜냐하면 우리가 과거에 2.5단계까지 갔던 적이 있었잖아요. 그럴 때 경제 시스템 자체가 마비된다고 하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영업을 할 수 없는 그런 자영업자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면서 경제에 부담이 됐거든요.
네.
그런 상황까지 가지 않도록 하는 것. 2단계까지만 가도 그런 조치가 시작이 되니까 그게 이제 목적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래서 방역당국에서는 당장이라도 지인이라든가 사람들과 만나는 모임들은 좀 연기하거나 취소를 해달라. 그리고 특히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는 가급적 피해달라. 이렇게 지금 당부하고 있습니다.
네. 코로나 상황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